기억이란 게 정말 사라지긴 하는 걸까? 잠을 깬 새벽 물을 마시다 네가 떠올라 환하게 불 켜진 주방 한켠 냉장고 문을 연 채 한동안 멍하게 서 있어 참아봐. 시간이란 게 마치 멈춰버린 것 같잖아. 다시 그때로 다시 그때로 우리였던 때로 햇살이 부서지던 거리와 흩날리던 웃음소리 행복했던 그 시절에 너를 생각해. 가득해 내 머릿속은 온통 너라서 다른 생각은 할 수 없게 됐나봐. 가득해 내 가슴 속은 온통 너라서 숨 쉬듯 이렇게 매 순간 너뿐인가 봐. 기억이란 게 결국 잊혀지긴 하는 걸까? 집 앞에 나와 커피를 사다 네가 또 그리워. 손에 쥔 진동벨이 울리듯 하루에도 몇 번씩 떠오르는 네 생각에 여전히 놀라. 가득해 내 기억 속은 온통 너라서 모든 건 너에게로 흘러가나 봐. 가득해 내 마음속은 온통 너라서 다른 사람 따위 들어올 자리가 없나 봐. 가만히 날 불러주던 익숙한 목소리 조용히 널 안고 있으면 느껴지던 가벼운 떨림 가득해 내 머릿속은 온통 너라서 다른 생각은 할 수 없게 됐나 봐. 가득해 내 가슴 속은 온통 너라서 숨 쉬고 이렇게 내 순간 너뿐인가 봐. 기억이란 게 결국 잊혀지긴 하는 걸까.
박시환 씨. 아유, 그렇게 돌아서 인사할 필요 없어. 우리 아까 만났잖아요.
음.
아니, 아까 막 무대 올라가기 직전에, 저도 무대 올라가기 직전에 저 대기실 앞에서 잠깐 만났거든요. 근데 목소리가 되게 남자한테 할 얘기는 아니지만 어, 되게 고우시더라고요.
<laughs> 어우, 감사해요.
그죠?
어머.
아, 좋아요? 어, 어머, 어머, 어떡해.
<laughs>
자, 우리 박시환 씨, 우리 박수 한번 다시 주시죠. 뒤란에 처음 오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 처음 왔습니다.
어, 울산 혹시 처음 오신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울산은 처음 오시는 건가요?
어, 아니요. 울산에 이제 김광석 다시 부르기 콘서트라고 이제 거기 게스트로서 이 공연장에도 왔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예. 아, 그러시구나.
네네.
그러면 익숙하시겠네요, 그죠?
<laughs> 여기 무대는 굉장히 처음이라서 근데 아까 리허설 할 때도 그렇고 너무 좋아요, 진짜.
음, 음. 어땠어요, 분위기가? 어.
음향도 좋고 관객분들이 그냥 앉아도 다 잘 보일 수 있게끔 돼 있네요.
음, 음. 그렇죠, 좋죠.
네네. 너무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음, 말씀도 너무 잘하신다.
<laughs> 어머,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어머 감사합니다 이런 표현 좀 많이 쓰세요?
아니, 뭐 많이 쓰지는 않는데요.
아, 그냥 되게 좋을 때 이렇게 나오는 감탄사 같은 건가요?
그냥 네네.
음.
감탄사나 아니면 조금 어색할 때 나오기도 하고요.
어, 그렇죠.
처음 뵈서 선배님.
아니 근데 제가 그 제작진이랑 미팅할 때 얘기 듣기로는 어디 타방송 나가셔도 워낙에 좀 진지하셔가지고 막 저기 유희열 씨도 굉장히 좀 당황스러워하셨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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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첫 마디 건네고 그러니까 눈에도 이렇게 미소가 띄어지시고, 네, 확실히, 확실히 좀 사람 얼굴을 좀 가리시나 보다.
아, 네. 네. 음, 아, 네. <laughs> 눈의 미소를. <laughs>
아무래도 좀 제가 좀 편안하죠, 얼굴이.
네네, 너무 너무 잘생기셔서.
그렇죠? <laughs> 저봐, 이제 벌써 적응했다니까 편안하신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근데 늦었지만 우리 그래도 뒤랑 관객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관객분들 그리고 나중에 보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그리고 지금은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하고 있는 박시환입니다. 박시
야.
박시환입니다. 박시환입니다.
아니 뭘 이렇게 진지해? 하나도 안 진지하구만.
<laughs>
아니 근데 뮤지컬 얘기가 나왔으니까 뮤지컬 어떤 작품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면
네, 지금 곧, 어, 네, 곧 나올 예정이고요.
들어가나요? 어,
네, 유월 삼일 날 네, 대학로에서 첫 개봉하고요.
어 어떤 작품이에요?
이제 찌질의 역사라는 작품입니다.
음, 어 유명하잖아요.
웹툰 원작으로 네, 김풍 작가님의 어, 원작으로 나오게 되는 뮤지컬이에요.
음, 음. 어 김풍 씨도 만났겠네요, 그러면?
네네, 만났습니다.
어때요, 그 친구는?
되게 소심하신 것 같아요.
어,
너무 <laughs> 아니 그런 말이 아니고 되게 착하시고 그냥 뭐 이렇게 딱 이렇게 쭈뼛쭈뼛 이렇게 계시다가 옆에 있으면 어깨 이렇게 하고 하고 이렇게 하시고, 네네, 되게 챙겨주고 싶어 하시는데 약간 소심하시게 이렇게 딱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어 맞아요. 그런 제스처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항상 말을 건네려고 이게 주위에서 이렇게 딱 약간 맴도시는, 네, 네, 그래서 되게 고마워가지고 저는 자주 붙어 있어요.
음, 네네. 아 뭔가 되게 음. 어떻게 작품은 그래도 잘 소화하고 계시는 거죠?
네네, 이제 찌질의 역사에서 찌질이로 나오는데요.
네.
제가 제일
왠지 되게 세련돼서 찌질이랑은 조금 안 어울릴 것 같기도 한데.
아, 지금 연습할 때 하도 무릎을 꿇어서 지금 이제 좀 왼쪽 무릎이 까, 까져 있거든요.
네네. 어, 그래요?
네.
그렇게 혹독한 훈련을.
<laughs>
아니 이렇게 여린 사람을 그렇게 혹독한 훈련을 시키면 어떡해. 아무튼 그 작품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얘기가 좀 길어지긴 했는데 오디션 프로그램 뭐 워낙에 좋아하셨던 프로그램이지만 슈퍼스타 케이 파이브에서 이제 준우승을 차지하시면서 막 마이크 돌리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laughs>
화장실 문 뒤에서 이렇게 혼자 모니터하는데 그때 윤도현이라고 그랬대요.
아, 그냥 이렇게 맴돌고.
네, 계속 돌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노래 여러 인터뷰에서 벌써 얘기를 하셨겠지만 어때요? 많이 힘들었던 부분 또 그래도 여기 뒤에 오신 분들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음. 음, 네. 힘들었던 분 너무 멀리 두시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음.
네, 가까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힘들진 않았어요.
네?
막 엄청 힘들진 않았습니다.
아, 엄청 힘들진 않았어요?
네, 먹고 살았거든요.
아, 이게 이렇게 되게 긍정적이니까 사람이 또 이렇게 꿈을 쫓는데 또 이렇게, 예.
네.
자, 팔십칠 년생. 뭐 나이 이렇게 뭐 얘기해도 되잖아요, 그죠?
아, 그럼요.
예.
삼십일 개입니다.
아, 팔십칠 년생이 삼십일 개구나.
<laughs>
야, 그래도 아직도 좀 청춘이네, 그죠?
청춘입니다, 저.
예.
네.
자, 요런 질문이 조금, 왜 그럴까? 어, 그럼 몇 살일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의아하시는데.
지금 이십 대? 에이, 내 옆에 있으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야? 나를 기준으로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여러분. 좋아요, 좋아요. 아니, 되게 어려 보이세요, 진짜로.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자, 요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내 인생에서 청춘을 정의하자면, 요거 조금 딱딱하고 조금 아무래도 얘기하기 좀 힘든 부분일 수도 있는데, 박시환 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꿈을 향해서 달려가고 계실 분들을 위해서 아까도 뭐 언급해 주셨지만, 예, 뭐 청춘, 요거 마지막 질문 한번 해보죠.
음, 네. 네. 네.
청춘을 정의하자면. 음.
청춘, 사실 좋은 수식어는 다 청춘인 것 같아요.
어.
사랑도 청춘이고, 이제 뭐 슬픔도 청춘이고요.
그렇죠.
네, 그냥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것들 아니면 겪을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찾으려고 하는 거, 네, 그게 청춘이 아닐까 생각해요.
음. 음. 뭔가 끊임없이 계속 찾고 도전하고.
네, 아마 그거를 찾다가, 어, 시도해보고 실패하고 다시 시도하기에 이제 무섭거나 두렵거나 그러면은 이제 나이가 들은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죠.
근데 그래도 실패도 끊임없이 계속 내가 겪고 느낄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찾는 거, 그리고 다시 겪어보는 거, 그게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좋습니다. 우리, 예. 또 여기 오신 분들 뭐 거의 지금 이제 앞으로 성년의 날을 맞아서 이제 성년이 되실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죠?
네. 연령층이 되게 낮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 농담했는데 지금 아무도 안 받아들이시는 거 보니까 좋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좋은 얘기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이렇게 멀리 울산에 또 뒤란 무대까지 찾아주셨는데, 이 야외 무대를 또 거쳐가시면은 그 다음에 행보들이 다들 좋더라고요.
네. 음, 네. 아, 진짜요?
예, 진짜 거의 대부분 그러셨던 것 같아요. 아마 박시환 씨도 아마 뮤지컬도 되게 잘 되실 거고, 앞으로 행보가 되게, 그래서 아마 다음에 뒤란을 찾으실 때는 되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찾으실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좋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때까지 제가 좀 살아남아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무래도 또 시환 씨 보러 오신 분들, 음악 들으러 오신 분들 많이 계실 테니까 멋진 음악도 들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불러드릴 노래는요, 이제, 어, 청춘과 희망이라고 들어서요. 제 노래 중에 그런 노래가 많이 없어요. 다 이별하고 헤어지고 왜 떠났어 이러고 있고. 근데 그 중에서 조금 이제 희망과 내 꿈을 얘기하, 이야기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노래할래 라는 곡이고요. 굳이 뭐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더라도 자기 꿈과 빗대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